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백이십 명이 다락방에서 모여서 그렇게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성령님에 대한 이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을 겁니다. 또 언제 올지도 몰랐을 겁니다. 무조건 기다리라 그랬거든요. 다락방 문은 다 걸어 잠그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 믿는다는 소리 내면요 그냥 잡혀가 끝나는 겁니다. 그 다락방에 있는 백이십 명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대부분 갈릴리 출신들입니다. 말은 다 통해요. 어부고 세리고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구름 타고 승천하신 거 보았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이 말을 해도 믿어주지 않는 거죠. 스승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로마의 극형이죠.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저주받아서 죽었던 그 예수를 믿는다고 이들이 전한다면 누가 그들의 말을 듣겠습니까? 그들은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 하나 믿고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그 백이십 명이 지금 함께 있었지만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교회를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세상으로부터 위축당합니다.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회복시킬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늘 침체된 영성 보십시오. 개인의 영성도 침체되어 있습니다. 기도가 식어버렸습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는 안 합니다. 기도 안 해도 교회가 부흥 다른 방법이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제부턴가 기도가 식어버렸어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입니다. 다락방의 제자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무능함을 느낍니다. 분열되어 있습니다. 소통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미래가 불확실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 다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사도행전 이 장부터 시작됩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확 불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이 만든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소리죠. 그리고는 각 사람 위에 불이, 불꽃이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백이십 명 빠짐없이 불이 그들 머리 위에 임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백이십 명 모두에게 차별 없이 베드로에게만 아니라 사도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사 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그랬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용기가 생겼습니다. 확신이 생겼습니다. 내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이 거리로 뛰쳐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들에게 설교하면서 하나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럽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 마음에 감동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때 삼십팔 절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오늘 진짜 은혜의 열매들이 사십이 절에 있는데요, 그들이 변화된 겁니다. 성령의 충만이 되면요, 여러분 진짜 사람이 바뀝니다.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무능에서 능력으로, 분열에서 연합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래서 여러분 소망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사도행전 이 장에 주신 이 능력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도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